어, 식사들 하셨습니까? 오늘은 예초기 날이 안 빠질 때 대처 방법, 그리고 어, 나일론 날을 교체할 때 교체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벌초 시즌이라서 많이들 예초기를 사용하시죠. 많이 쓰시는 분들이야 뭐 예초기 고장났거나 아니면은 뭐 특별한 문제가 생겼을 때 많이들 조처를 하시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 예초기 날이 갑작스레 안 빠지거나 그러면은 난감하죠. 예. 그럴 때를 대비해서 어, 간단하게 영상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예초기 날을 교체할 때는 이런 도구가 있죠. 예, 넓은 쪽은 스파크 플러그를 빼는 거고요. 예, 좁은 거는 예초기 날을 어, 뺄 때 사용을 합니다. 네, 이걸로 날을 빼는데 보통은 예초기 날을 뺄 때 잘 빠져요. 그리고 예초기 날은 역회전 볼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보통의 볼트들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잠기게 되는데 예초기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풀리게 되죠. 왜 그러냐면 예초기가 날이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어, 같은 시계 방, 시계 방향으로 조이게 되면은 계속 풀리게 되죠. 그래서 풀리지 않게끔 예, 예초기 날은 어, 꼭, 어, 역, 역회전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풀리게 되죠. 근데 이것이 이제 가끔 안 풀릴 때가 있어요. 안 풀리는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안 풀릴 때는 어, 간단하게 풀리는, 푸는 방법은 예초기 크랑크 샤프트에 보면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드라이버나, 드라이버나 아니면은, 어, 이런 육각렌치 하나 준비를 하시는데, 육각렌치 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예, 구멍이 딱 맞아요. 삼 밀리미터 이상 되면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넣으시면은, 넣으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그리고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날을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돌리시면은 계속 돌죠. 예, 예초기 날이 이렇게 돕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딱 하고 들어갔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돌다가, 네, 딱 하고 들어가죠. 예, 이게 잠긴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걸 누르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이 상태에서는 날이 안 돌아, 지금 풀려갖고 날이 돌아가는데, 잠그실 때도 여기다 이렇게 꽂고 잠그시면은 쉽게 잠그실 수 있어요. 예, 날을 안 잡고도 잠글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요 날이 이게 왜 걸리냐면은, 이거 만든 사람도 여러 가지 조건에 맞게끔 논리적인 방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 풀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하는, 만들었겠죠. 요 속에 홈통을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어요. 요 홈에, 요 홈에 요 육각렌치가 이렇게 걸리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걸려서, 어, 예초기가 날이 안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홈을, 홈이 없으면은 그냥 뭐 계속 빙글빙글 도는 거죠. 그리고 이 예초기 날을 잡고서 빠지지 않는 경우는 대부분 어떤 경우냐면은 너무 약하게 잠가놔서 요 면에 풀들이 감켜갖고, 감켜서 그 풀잎의 그 섬유질들이 이렇게 감켜 끼어갖고 예초기 날이 헛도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예. 그래서 예초기를 장착하시기 전에는 칼이나 뭐 이런 도구로 이 날, 이 뒤에 뒷면 뚜껑을 이렇게 좀 긁어서, 예, 그 섬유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예, 그러면은 날이 헛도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장착하실 때 날을 이렇게 넣었죠. 넣고서 이 걸쇠를 어, 오목한 면이 밑바닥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예, 넣어야 되는데 잘못 놓으셔갖고 이게 거꾸로 놓을 경우였어요. 볼록한 면이 밑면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놔서 놓고 이렇게 잠그시면은 얘를 꽉 조이더라도 날이 이렇게 돕니다. 아무리 꽉 조이셔도. 그죠? 그러면 작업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풀을 치면서 이게 날이 계속 따라 돌겠죠. 그리고 나중에 뺄 때도 마찬가지로 날이 안 빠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걸쇠를, 걸쇠를 거실 때는 오목한 면이 밑면으로, 그러니까 볼록한 데가 바깥쪽을 보-, 보게끔 반드시 집어넣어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날이 헛도는 경우가 생기니까 반드시 그거는 준수, 준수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나일론 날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나일론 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도구가 없이 그냥 바로 나사에다 결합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예, 걸쇠를 넣고 나사에다 그냥 맞춰서 이거를 여기에 육각렌치를 안 집어넣으면은 어느 정도 잠기다 더 이상 안 잠기죠. 예, 육각렌치를 넣으시고, 예, 이렇게 꽉 잠급니다. 예, 이렇게 꽉 잠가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나중에 문제가 뭐냐면 사용하다 보면 더 잠겨요. 더 꽉 잠기거든요. 이 걸쇠가 없으면은 이게 절대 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뒤에 이제 그 샤프트에다가 샤프트를 뭐 바이스 플라이어 같은 걸로 물고서 뺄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되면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걸쇠를 넣으시고, 예, 걸렸죠. 그리고 푸시면은 쉽게 풀립니다. 예, 손으로도 풀려요. 예, 공구, 공구를 특별하게 사용 안 해도 쉽게 풀리니까 이렇게 그 걸쇠 구멍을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면서 모르는 부분이 뭐냐면은 요 홈이 있습니다. 홈에 정확하게 집어넣으셔야지, 홈을 이렇게 좀 삐껴 놓는다든가 이 중심이 안 맞으면은 날이 바란스가 안 맞기 때문에 작업대가 많이 흔들리겠죠. 그래서 덜덜덜덜 떨죠. 그러면은 벌초하고 나면은 집에 오면은 밥 숟갈도 안 들리죠. 네, 그러니까 요 홈에다가 반드시 딱 맞게끔 넣으시고요. 그 예초기 날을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 예초기 날을 이렇게 연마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음, 예초기 알피엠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덜 써, 써도 벌초가 됩니다. 그러니까 풀이 잘려요. 근데 이게 이 면이 되게 거칠거나 아니면은 연마가 안 돼 있는 상태라면은 예초기 회전수를 많이 줘야, 이 날 회전수를 많이 줘야지 쉽게 잘리겠죠. 어느 예초기든 이행정이고 사행정이고 알피엠을 많이 쓰면은 당연히 그 매연이 많이 나오고 진동도 심해져요. 그리고 힘들어요. 예, 그리고 이 작업대에서 열도 많이 나고요. 그러니까 이 날을 반드시 갈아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날이 찌그러졌다든가 아니면은 휘었다든가, 돌멩이 같은 거 막 때리거나 아니면은 뭐 굵은 나뭇가지 같은 걸 쳐갖고 쳐서 이 날이 휘었다든가 뭐 아니면 찌그러졌다든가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흔들립니다. 네, 그래서 날은 반드시 이게 중심을 봐, 보셔갖고 휘거, 휘었거나 아니면 찌그러진 날이 있으면, 심하게 찌그러졌다든가 그러면은 버리셔야 돼요. 이 바란스 맞추기가 되게 힘듭니다, 사, 사실은. 그리고 오래 갈아서 사용하셔갖고 막 이만큼 갈아서 사용하셨다, 이만큼 많이 갈아서 사용하셔갖고 이쪽 면하고 이쪽 면하고 갈린 양이 다르다든가 무게중심이 변하면은, 변하면은 이렇게 무게중심을 맞춰서 이 바란스가 안 맞아 버리면은 당연히 흔들리죠. 왜 그러냐면 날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 흔들립니다. 중심을 잃고. 그러면은 손이 많이 떨리고 진동도 심해지는 거예요. 예, 진동이 있는 부분은 대부분 이런 면이 많고요. 그 작업대에 구리스가 많이 부족해서 진동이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기계 자체의 진동이, 어, 손으로 전해지지는 잘 않아요. 기계가 진동을 한다면 등에서 많이 진동을 하지 실제적으로 작업대에 전달이 안 되는데, 작업대에 진동이 많이 전해드리는 날 문제입니다. 날 문제가 큽니다. 예, 날이 많이 손상이 됐다든가 아니면 이게 휘었다든가 뒤틀렸다든가 바란스가 안 맞아서, 어, 작업대가 흔들리는 겁니다. 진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작업대에 있는 flexible이라고 있는데, 그 flexible에 구리스나 기름기가 없어서 서로 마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진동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가급적 사용하시면은 이 플랙시블 좀 뽑아갖고 가끔 구리스를 주입하는 것도, 어, 진동을 예방하는 방법이고요. 플렉시블에 구리스를 주입하는 영상은 제가 이전 영상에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그걸 보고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 벌초하실 때 이 날로 인한 이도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파손되거나 그럴 경우는 많이 없는데요. 너무 알뜰하게 쓰신다고 이렇게 바짝 갈아갖고 이만큼 막 사용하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게 뽀개집니다. 이 강도가 상당히 센 거기 때문에 이게 파괴 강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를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날 뽀개져 갖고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큰 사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날 너무 많이 사용하신 거는 버리시고요. 새 하나 사 쓰세요. 이거 뭐 얼마 안 합니다. 돈 만 원이면은 두 장 주나요? 인터넷 사시면 뭐 두, 두 장, 세 장 뭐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저 집착하지 마시고요. 와이어날 같은 경우를 사용하실 때는 이 이도날보다는 그 돌멩이나 아니면 풀이, 어, 작업자한테 튀어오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왜 그러냐면, 어, 이 나리를 때려갖고 때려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작업자한테 많이 튑니다. 그래서 앞치마나 아니면은 보호안경을 반드시 사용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지 안전합니다. 날 관리에 대해서, 어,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이런 그 사포날이죠. 예. 사포날 지금 이백이십 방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백 방에서 삼백 방 정도 날이 가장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걸로 갈면은, 연삭기 날로 갈면은 너무 거칠어서 면이 곱게 안 갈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백 방 뭐 이런 것도 많은데 백 번은 너무 또 거칠어서 날을 많이 파먹어요. 그래서 면을 부드럽게 갈 수 있는 거는 이백이십 방에서 한 삼백 방, 이백 방에서 삼백 방 정도 그 사이 날로 갈, 가시는데, 아, 가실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라인더 날이 회전 방향이 이렇게 돌죠. 근데 만약에 회전 방향 역행해 갖고 이렇게 되시면은, 이렇게 가셔야 되는, 이렇게 갈아버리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파고 먹어요. 날이 팍 튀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해서 항상 날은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 방향으로, 사포 날 결이 있, 있어서 결 반대 방향으로 갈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 하셔서 방향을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돌이 맞아갖고 이렇게 울퉁불퉁 하거든요. 그럴 때는 뭐 이거를 다 갈아내면은 좋겠지만은, 다 갈아내면 좋겠지만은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이 앞면을 갈리, 갈고 뒷면을 살짝 정리해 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은 되게 날카롭게 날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작업하기도 되게 쉽고요. 어, 그리고 예초기 알피엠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힘도 덜 들고 매연도 덜 마십니다. 예, 이건 장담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작업하기 전에는 예초기 날을 점검하시고, 실제적으로 뭐 엔진은 돌려주는 역할밖에 안 하는 거고, 일을 하는 건 이 날이거든요. 예, 날 관리가 잘 돼 있어야지만이, 그래야만이 작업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날 반드시 잘 갈아 쓰시고요. 이도날이 자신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와이어 날을 사용하세요. 예, 와이어 날이 안전하고, 다만 이게 이제 돌멩이나 아니면 풀이 이제 나한테 많이 튀어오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안경이나 이런 걸 좀 사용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고요. 이도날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죠. 돌멩이나 풀 같은 게 나한테 많이 튀어오지를 않아요, 생각보다. 이 와이어날 쓰시는 것보다는 요게 좀 그런 작업 편의성은 있는데 대신 되게 위험하니까 여러분 조심하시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많이 시원해져 갖고, 시원해져서 이제, 어, 본격적인 가을이 온 것 같죠. 낮에도 일을 해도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예, 건강관리 마지막 잘 하셔갖고 풍요한 설 맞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